오늘도 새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귀한 하루 허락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같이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귀한 선물 같은 하루인 줄 믿습니다. 성령님, 오늘도 저희가 주님을 구할 때 저희를 만나주시고 저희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주님이 진짜 우리에게 하시고 싶었던 말씀과 우리에게 주고 싶었던 선물과 우리가 깨닫게 하고 싶었던 그 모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 오늘도 저희와 동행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삼육오 원픽 말씀 구약의 말씀은 레위기 이십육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 같이 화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며 내가 너희를 싫어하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행할 것이며 너희 하나님이 될 것이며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아멘. 예, 저희가 한 번씩 더 읽어볼까요? 내가 너희와 함께, 하, 함께 거할 것이며 내가 너희를 싫어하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행할 것이며 너희 하나님이 될 것이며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예. 물론 지금 이 내용 앞에 주님께서 쭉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특별히 레위기 이십육 장은 그 이십육 장에 보면 여러분 소제목이 있는데요. 소제목에 보시면 순종의 복이라는 이제 어떤 그 소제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십사 절 이후로 가면은 이제 불순종의 심판이라는 제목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내 말씀에 순종하면, 그러니까 너희가 이렇게 내가 하라는 대로 잘하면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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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을 너희한테 줄 거야 라고 주님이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복 받고 싶다 그러면 사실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냥 이 말씀대로 순종하면 됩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이 정말 계신지를 여러분이 한번 이 성경에서 말하는 조건문대로 한번, 어, 실천해 보셔라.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정말로 이렇게 해주시는지 아닌지 우리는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존재의 일단 유무에 대해서 저희가 확인을 해봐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그렇게 해보셔라 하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오늘 말씀처럼 쭉 그렇게 너희가 하면 본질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건 그 어떤 사건, 그 어떠한 뭐 이벤트에서의 해결, 문제 해결이 아니라 그걸 통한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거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알았다면 그 이후의 삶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야 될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어떤 상황, 사건을 통해서, 어, 하나님을 경험했는데 그걸 지나고 나니 또 다시 내 맘대로, 또 내 방식대로, 내 생각대로 산다면 주님께서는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 어 이제 목적이 다른 거죠. 우리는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으로 감사하지만 주님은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주님과 동행하기를 주님께서는 원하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주님이 본질적으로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말씀이죠. 내가 너희와 함께 거할 것이며 내가 너희를 싫어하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주님은 끝없이 우리와 함께하고 동행하고 싶으신 거지요. 내가 너희랑 함께 행할 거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거야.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어떠한 지금 어떤 상황, 어떤 고난이라는 것이 한번 고난 오고 그 뒤로 해결했더니 영영 고난이 안 오더라가 아니죠. 사실 우리 삶의 고난은 끊임없이 옵니다. 제가 이따가 나누고 싶은 말씀의 어떤 맥락과도 오늘 같은 맥락입니다. 계속 고난은 와요. 산 넘어 산이라는 말이 있듯이. 그런데 그 산을 넘어갈 때마다 무엇이 달라져야 하는가? 궁극의 그 산을 넘어서 온전한 자유함이 오기 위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우리를 부르시는가를 오늘 한번 저희가 묵상해 보시면서 그 본질로 주시고 싶은 그 주님의 선물을 꼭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삼육오 원픽 말씀의 신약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예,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 거짓 예언자를 조심하라. 그들은 양의 탈을 쓰고 다가오지만 속은 사나운 늑대다. 아멘. 사실은 이 거짓 예언자, 거짓 선지자 이런 이야기들이 성경에 나올 때마다 어, 사실은 이 말을 들을 때마다 막 가슴이 철렁철렁 내려앉죠. 왜냐하면 거짓 예언자, 거짓 선지자라는 뉘앙스의 단어들을 지금 우리로 가지고 오면 뭐 예를 들면 목사나 이렇게 어떤 그 종교의 리더들을 의미할 겁니다. 그런데 그런 목사들은 다 좋은 거야 라고 우리가 다 생각하고 있는데 목사 중에도 진짜가 있고 거짓이 있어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으니 그것을 우리 삶에 대입해 본다고 하면 얼마나 많이 불편한 상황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모든 그런 종교의 리더들을 다 우리는 의심의 눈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거를 말하는, 예를 들어서 목사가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세요. 그래서 반드시 그들의 행위를 꼭 지켜보세요 라고 계속해서 우리가 사실은 얘기를 해야 되죠. 근데 서로 불편하죠. 얘기를 하는 사람도 불편하고 듣는 사람도 불편하고. 듣는 성도들 입장에서는 특히나 이 대한민국의 어떤 이제 교회의 흐름으로 봤을 때, 물론 뭐 대한민국뿐 아니라 대부분의 어떤 종교라는 영역의 지도자들은 끊임없이 그 리더들의 말에 순종하는 방식의 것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정말 우리 순진한 성도분들은 목사님을 의심한다는 것만으로도 벌을 받는다고 약간 생각을 해요. 목사님이 하는 말은 무조건 맞는 말이지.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이 말씀의 주체자 되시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 직접적으로 다 찾아와 계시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어떤 목사님의 말이 성령님이 의도하는 바와 부딪힐 때 여러분, 놀랍게도 여러분 속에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그거를 밀어내거나 거부하는 경우들을 여러분이 경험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뭔가 내가 설교를 들었는데 자꾸 내 속에서 뭔가가 부딪힌다. 그러면 여러분이 한번 기도해 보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정답은 이 말씀 속에서 답을 찾으셔야 될 겁니다. 참 무섭게도 조심스럽게도 이 거짓 예언자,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성경에 꽤나 많은 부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거짓 예언자, 거짓 선지자들을 어떻게 확인할 건가? 성경에서 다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 이후에 십육 절부터 여러분이 보시면 그 열매를 보면 너희가 그들을 알아볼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어떤 목회자들, 특히나 여러분을 어떤 이런 하나님에게로 이끌어가는 리더들을 볼 때 그들의 열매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들이 말, 그들이 하는 말이 아니라 그들의 삶의 열매를 꼭 확인해 보십시오. 그 열매를 보고 그 사람이 진짜인지 거짓인지 알 수 있는 겁니다. 조심스럽지만 여러분들이 아유 목사님 그러면 벌 받아요. 목사보다 더 위에 있는 게 성령님이에요. 여러분 절대 목사의 말을 듣지 마시고 성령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목사님이 얘기했는데 성령님하고 똑같은 얘기를 한다. 정말 그 목사님은 좋은 분입니다. 뭐 좋은 분이라고 내가 검증했기 때문에 맹목적으로 그를 따를 필요는 없지만 여러분이 성경을 읽었어요. 근데 어떤 목사님 봤더니 어, 우리 목사님은 참 성경대로의 열매가 맺힌다. 그런다면 여러분 그 목사님과 더불어 열심히 신앙생활 하십시오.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 목사님 봤더니 뭔가 성경하고 좀 열매가 다른 것 같다. 그러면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정말 올바른 길을 가르치는 그 어떤 세상 속에서의 목자도 여러분이 올바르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찾아가시기를 어, 부탁드립니다. 왜냐? 어떠한 리더를 만나냐에 따라서, 어떠한 어떤 목사님을 만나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신앙이, 여러분의 삶이 너무 달라질 거기 때문입니다. 제가 어제 잠깐 유튜브를 봤는데 어떤 사람이 어, 공영방송 에스비에스인데 그런 이제 방송에 나와서 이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프로를 봤어요. 그래서 제가 참 놀랍다. 어, 이렇게 사이비 종교를 조심해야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어떻게 저렇게 공영방송에서 이제는 하는 시대가 왔구나라고 제가 생각을 하면서 그분이 이제 어떤 뭐 이단에 빠져 있다가 이제 거길 나와서 이제는 거기에 빠져 있는 사람들을 돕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하면서 조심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들이 전도하는 수법, 그들이 가르치는 그 가르침, 그 청년의 때에 그 한 사람을 잘못 만나서 그 젊은이들이 인생이 그렇게 송두리째, 자신의 인생뿐 아니라 막 가족의 인생이 다 그렇게 송두리째 무너져 내리는 것들을 저희가 주변에서 볼 수 있고, 그 사람의 말에 의하면 우리나라의 사이비 종교에 종사하고 있는, 속해져 있는 사람이 이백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그 이백만 명이라는 사람은 내가 오늘도 이것이 잘 가고 있는지 잘못 가고 있는지도 모른 채, 그런데 단순히 여러분 사이비 종교만 그렇게 잘못 가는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를 성경은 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거짓 예언자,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제대로 말하지 않는, 뭐 내가 교주야 이렇게 말하는 사이비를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말하고 있는데 그들의 열매 속에 온전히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경우들도 있더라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막 제가 막 이간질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목사의 말에 너무 순종하는 그렇게 훈련된 우리의 삶에서 목사의 말보다 더 중요한 말이 있다. 그게 성령님의 음성이다. 그런데 너무 놀랍게도 그 성령님은 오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속에 이미 다 들어와 계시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목사님께 꼭 먼저 확인하지 않아도 이미 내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그 성령님께 여러분이 묻고 확인하시면 이 성령님은 여러분에게 그 모든 답을 다 주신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에 대한 믿음이 없어요. 내 안에 분명히 성령님이 계시고 내가 매일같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나에게 끊임없이 얘기해주고 계시는데 내가 우리에 대한 믿음이 없어서 아유 목사님 제 안에 계신 성령님이 뭘 아시 그게 확실할까요? 목사님한테 확실히 확인해 봐야 되죠. 참 재밌는 것은 내 안에 성령님을 내가 믿지 않으니까 그 성령님이 일을 할 수가 없고 그 성령님은 가둬둔 채 오늘도 목사님한테 쫓아가서 목사님의 답을 듣는 거예요. 여러분, 어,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목사님들이 하는 역할은 내 안에 계신 성령님에 대한 보조자적인 역할을 하는 겁니다. 궁극은 여러분이 선택하는 것이고 여러분의 선택을 돕는 건 여러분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고 목사님들이나 장로님들이나 우리가 알고 있는 종교의 리더들은 그 관계를 더 돈독하게 해주기 위해서 필요한 돕는 도구입니다. 만약에 여러분 교회 목사님이 내가 성경을 하루도 안 읽는데 그거에 대해서 아무 말 하지 않아요. 근데 맨날 설교는 꼭 들으라고 해요. 그러면 여러분 어, 죄송한 말씀이지만 지금 잘못 여러분에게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설교를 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설교 듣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 여러분이 매일같이 성경을 보시는 거예요. 제가 항상 합니다. 이 성경은 성령님 저자 직강이다. 아니, 저자가 직강하는 그 책이 내 안에 있는데 그거를 먼저 본 다음에 보조자적인 목사의 설교를 듣는 거지, 성, 서, 저자 직강인 성경을 내가 지금 안 보고 있고 그거에 대한 관심도 없는데 설교만 열심히 들어라. 그러면 아니, 이 원문이 지금 있는데 원문을 보지도 말고 자꾸 해설서만 바라봐라, 이 얘기거든요. 그거는 여러분 옳지 않습니다. 성경을 읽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이 성경 속에서 일하고 계시는 성령님이 최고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목사님들, 여러분이 찾아보는 유튜브, 뭐 여러분이 좋아하는 뭐 설교들 다 보조적인 역할이니까 여러분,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을 좀 믿어주십시오. 그분의 능력을 신뢰해 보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의 삶을 그분이 온전히 끝까지 여러분의 삶을 끌어가실 줄 믿습니다. 제가 오늘 제목을 좀 만 이렇게 제가 정해봤는데요. 무슨 말이냐? 여러분이 인생을 살고 어, 이렇게 가다 보면 우리 삶에 고난이 옵니다. 고난이 올 때 인간은 어떤 생각의 전환이 와요. 여러분의 삶에 고난이 왔다. 그러면 그냥 이제 그 고난이 그냥 뭐 사실 누구나 오는 고난 정도다. 혹은 조금 어렵지만 어, 이게 막 죽을 것 같은 고난은 아니다라는 고난이 올 때 이렇게 한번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나 좀 봐봐. 하나야, 나 좀 봐봐. 라고, 나 좀 봐봐 라고 하나님이 부르시는 이야기다 라고 한번 여러분이 바꿔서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이 어떤 어려움이 왔어요. 그러면 어, 하나님이 지금 나 좀 보라고 부르시나? 라고 한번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면, 아, 내가 지금 내 삶에서 하나님을 많이 놓치고 있었구나라는 아마 깨달음이 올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그 고난이 이제 어, 왔으니까 나 좀 봐봐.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이렇게 구한 거예요. 주님, 제 삶에 이런 어려움과 고난이 있습니다. 주님, 저로 하여금 이 고난을 잘 이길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고 우리가 주님께 막 매달렸어요. 그랬더니 그 고난이 해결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돼야 되나요? 그 다음이 중요하죠. 인간은, 자, 인간에게 있어서는 하나님 좀 봐봐라는 하나님이 주인이 되거나 하나님이 목적이 되지 않았다면, 자, A라는 문제가 해결됐어요. 그런데 우리가 A라는 문제가 해결되는 거가 목적이었다면 하나님을 저희는 또 잃어버릴 확률이 많죠. 근데 하나님적 관점에서 한번 볼까요? A라는 문제를 통해서, 그래 은혜야, 하나야, 드디어 네가 이제 나를 좀 바라볼 수 있는 계기가 됐구나. 은혜야, 나 좀 봐봐. 하나야, 나 좀 봐봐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바라보는 게 하나님의 목적이기 때문에 이제 너 나 바라봤지, 봐봐, 나 여기 있잖아. 이제 나랑 꼭 같이 가자를 주님은 우리한테 원하시는 겁니다.
어떠한 고난이라는 상황이 왔을 때 그 고난을 바라보고 해석하고 그 고난 이후의 삶을 기대하는 하나님의 시점과 내 시점이 다르다는 것을 저희가 경험할 수 있죠. 여러분이 하나님적 관점으로 고난을 대했다면 그 고난이 지나고 나면 여러분의 삶은 반드시 달라져야 됩니다. 왜요? 하나님을 이제 바라보고 있으니까요. 내가 그 전에 보지 않았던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A라는 고난을 지나가는, 가서 여러분의 삶이 바뀌었다면 여러분은 제대로 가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A라는 고난이 지나고 갔는데 <clears throat> 또 예전 같은 삶으로 여러분이 사는 겁니다. 그러면 아마, 아마도 여러분은 B라는 고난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왜요? 하나님께서는 하나야 나 좀 봐봐. 근데 내가 또 딴 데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또 부르시는 겁니다. <clears throat> 하나야 나 좀 봐봐. 그러니까 또 B라는 이제 고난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 자, 우리 입장에서 우리가 하나님적 관점으로 본다면 고난이 자꾸 온다. 그 말은 아, 내가 자꾸만 한눈을 파나 보다. 내가 주님만 바라봐야 되는데 내가 또 한눈 파니까 주님이 또 나를 부르시는구나. 또 나를 부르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어, 주님께 점점 점점 저희가 가까이 갈 테고 내가 주님을 바라보고 간다는 것은 내 삶의 변화를 의미하는 거죠. 생각의 변화, 행동의 변화, 내 관점의 변화, 목표의 변화, 끊임없이 내가 변해서 궁극으로는 말씀으로 자꾸 따라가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도구나 방법으로 하나님을 생각한다면 문제가 해결됐어요. 그럼 난 또 원래대로 돌아가고 또 해결됐어요. 또 돌아가고 계속 그 반복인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은혜야 나 하나야 나 좀 바라봐 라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떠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냐? 하나야 나만 바라봐 라고 주님이 부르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사람들은 어떤 경우냐? 고난이 있고 고난이 있고 고난이 있는데 이제 이 고난은 정말 이거는 나보고 죽으라는 고난이에요. 그냥 이제는 이제 그만 살아라. 그래, 여기까지 했다. 수고했다. 정도의 고난으로 여러분한테 올 때 그거는 하나야 나 좀 바라봐가 아니라 하나야 나만 바라봐 라는 주님의 부르심이라고 여러분이 한번 다르게 생각, 이게 이제 해석을 다르게 해보십시오. 만약에 주님이 한 여러분을 대하는 그분의 마음이 어떤 사람은 그냥 가끔 나랑 한번 놀자 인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너 나랑만 놀자 라고 주님이 부르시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성경 속에 믿음의 사람들이 많이 나와요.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 보면 되게 짧게 지나가고 어떤 한 가지 상황에서 지나가는 분들도 계시고 이거는 뭐 그냥 아주 죽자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삶을 보면 뭐 감히 그런 일은 우리 삶에 없었으면 좋겠는 어려움이 우려, 어려움을 겪죠. 그런 그들을 보면 하나님은 이런 마음인 것 같습니다. 너 나만 바라봐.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 사람이 다른 한눈 파는 거를 주님이 보고 싶지 않은 거예요. 나만 바라봐라고 하는데 나만 바라보려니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내려놔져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 비로소 인간은 주님만 바라보자고 하는 마음이 생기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죽을 것 같은 고난 중에 있는데 여전히 여러분의 생각이, 여러분의 어떤 욕심이, 여러분의 열심이, 여러분의 목표가, 여러분의 자아가 살아있습니까? 그런데 여전히 고난이 해결되지 않나요? 어쩌면 입장 바꿔서 하나님의 입장으로 한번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하나, 그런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누구누구야, 나만 이제 좀 바라봐. 나만 바라보면 안 되겠니? 라고 주님이 만약에 여러분에게 원하신다면 어쩌면 어, 지금 내가 아무리 죽을 것 같다고 발버둥 치고 아우성 쳐도 그 주님이 여러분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께 바라봐질 때까지 주님은 계속 여러분을 부르시고 계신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이렇게 요즘에 시대가 많이 어렵다 보니 주변에 어려운 분들이 많아요. 저야 예를 들면 제, 저야 그냥 아우 그 주님의 사랑을 너무 알았고 그 원리도 깨달았고 아우 저는 너무 할렐루야입니다. 나 혼자 할렐루야고 좋다고 해서 편하지 않지요. 그 고난 중에 어려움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을 바라보고 생각할 때마다 정말 기도가 절로 나오고 정말 주님께 구해집니다. 그랬더니 주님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에 보면 이런 예화가 나옵니다. 어떤 이제 그 군대가 쳐들어왔어요. 그러니까 한 성에 다 갇힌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성에 갇혀서 이 성에 있는 음식물을 먹기 시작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시간이 계속 지나니까 더 이상 먹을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지경까지 왔냐면 아이를 잡아먹는 지경까지 이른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어렵다 어렵다 하지만 아무렴 우리가 지금 우리 자식을 잡아먹지는 않잖아요. 그런데 그 성경 속의 그 이야기는 그 상황은 아이를 잡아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둘이 두 부모가 만나서 야 오늘은 네 애를 잡아먹고 내일은 내 애를 잡아먹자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제 그래서 먹었습니다. 저쪽 집 애를. 그래서 오늘은 네 애를 먹어야 되는데 이 엄마가 자기 애를 숨겨버린 거예요. 그랬더니 그 어제 잡아먹 죽은 부모가 왕에게 와서 하소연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잡아먹기로 했는데 저 나쁜 사람이 자기 자식을 숨겼다고. 그 말을 들은 왕의 마음이 여러분 어떨까요? 지금 우리의 고난이 자식을 잡아먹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우리의 심정은 그 정도로 어렵지 않나요? 그랬더니 주님의 말씀이 옵니다. 내일 너희가 완전 정상으로 다 돌아갈 거야. 아니 오늘 내가 애를 잡아먹었는데 어떻게 내일 정상으로 돌아갑니까? 그 말을 어떻게 믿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그렇게 해주신 거예요.
제가 오늘 그 말씀 받으면서 기도합니다. 주님, 당신은 하루만 해도 이 모든 상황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왜 그렇게 애를 잡아먹을 때까지 왜 말씀해 주시지 않고 왜 그때까지 주님께서 기다리시고 버티십니까? 애 잡아먹기 전에 좀 해결해 주시면 안 되나요? 라고 울부짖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성경 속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주님이 원하는 그 하시고 싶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싶은 그 비밀의 그것을 알 때까지 주님도 정말 그것이 가슴이 찢어지게 아프면서도 기다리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저희가 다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고난 중에 계십니까? 나 좀 바라봐 라고 주님이 부르시는지, 누구누구야 나만 바라봐. 여러분이 이 고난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고난 이 다음이 더 중요하겠죠. 이 고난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든 해결될 겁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여러분의 생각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여러분의 행동이, 여러분의 목표가, 여러분의 하고자 하는 그 모든 것들이 어떻게 바뀌었는지가 정말 중요할 겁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관점으로 한번 우리의 삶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나 좀 바라봐 라고 부르고 있는 건지, 나만 바라봐 라고 부르고 있는 건지, 그렇다면 여러분 빨리 주님 앞에 돌아오시고 주님 앞에 빨리 다 내려놓으시고 온전히 주님이 원하는 그 길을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결코 여러분을 나쁘게 하려고, 여러분을 힘들게만 하려고 주님이 그렇게 부르시는 거 아니거든요. 진짜 좋은 거를 주려고, 가장 귀한 것을 주려고 여러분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그 주님의 부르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정말 이 모든 고난이 정말 하루 속히 해결됐으면, 하루속히 그분의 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그분의 때는 여러분이 주님이 듣고 싶은 그 고백을 할 그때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 같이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 음성에 고백하는 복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이 나를 부르시는 주님의 부르심의 음성을 저희가 듣기 원합니다. 내 삶의 고난이라고 그 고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 뒤에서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하나야, 이제는 나만 바라봐라. 앞으로는 너 나만 바라봐라. 주님만 바라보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내려놔야 되고 무슨 생각을 바꿔야 되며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주님 가르쳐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길 소망합니다. 성령님, 오늘도 우리가 구할 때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오늘도 살아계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